자, 안녕하십니까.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오늘은 원익큐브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100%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주식 투자를 하실 때는 신중하게 자기 판단 하에 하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익큐브 오늘 상한가에 마감을 했고요. 상한가에 마감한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주주총회 소집 공고에 공시가 났는데 여기 보시면 제4호 의안에 후보자 김영대 감사 선임에 대한 건 김영대라고 나와 있죠. 이분이 윤석열 전 검찰총장과 같은 곳에서 이제 일을 했다라는 경력이 있어요. 이력이 있고, 그에 따라서 윤석열 테마주로 잡혔습니다. 섹터로 잡힌 것 같아요. 현재 움직임을 봐서는요. 그래서 이 종목이 꽤 업력도 오래된 종목이고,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로서는 크게 주목을 받을 만한 종목은 아닌데 지금 상한가를 갖고 최근 들어서 흐름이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흐름이 나오고 있고 좀 떨어졌다가 다시 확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죠. 지금 감사 이제 뉴스에 나온 게 윤석열 테마주로 들어왔다. 사실상 편입이 됐다. 그리고 김영대 이 감사를 선임하는 거로서 윤석열 총장과 인연이 있을 수 있다라는 기대감으로 이제 올라갔다라고 판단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원익큐브 같은 경우는 대선에 대한 인물주로 들어가시는 게 맞겠죠. 만약에 들어가셨다 그러면 그걸로 같은 생각으로 아마 들어가셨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대선주, 특히나 인물주들은 좀 긴 호흡으로 끌고 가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1년이 채 안 남았죠. 이제 1년이 채 안 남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짧은 시간일 수도 있지만 주식시장에서는 많은 변동성이 필요하고, 그리고 어떻게 될지도 모르죠. 사실 어떻게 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에 따른 대비, 그리고 뉴스에 대한 체크 이런 걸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따라서 조금은 힘들 수도 있어요. 직장인 분들이 하신다 그러면 굉장히 힘든 구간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거를 대응하기가 좀 많이 어려울 수도 있고 일희일비할 수 있을 가능성이 좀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멘탈에 대한 가능성, 멘탈에 대한 확고한 이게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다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대선에 나온다는 가정하에 다 성립이 되는 이야기겠죠. 아직은 뭐 확고하게 밝힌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 사퇴할 때 그 모습이라던가 이런 언행이라던가 이런 걸 봤을 때는 그리고 지지율이 지금 1위로 나와지고 있죠. 그 사직을 하자마자, 사퇴를 하자마자 굉장히 많은 포인트가 올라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선은 사실 자기 의지가 강하긴 하지만 타의에서 계속 이게 권유를 함으로써 생각이 바뀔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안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제가 봐서는 그냥 제 의견입니다. 제가 봐서는 나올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싶어요. 야권에서 지금 특별한 후보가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윤석열 총장을 뛰어넘는 지지율이 나오는 인물이 있나요? 아직까지는 없죠. 앞으로도 없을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분이 지금 말하는 한마디 한마디에 여론이 많이 쏠리는 것 같아요. 지금 잠잠했다가 지금 사태를 던지고 바로 그 지지율 1위, 그것도 큰 폭의 차이로가 났죠. 네. 이렇게 보면 꽤, 물론 그 여론조사하는 기간마다 좀 차이가 있습니다. 차이가 있긴 하지만 1위나 2위를 하는 것 같고요. 3위였었죠, 최근까지. 근데 바로 1위를 찍는 것을 보면 이분의 파급력은 충분히 대단하다, 대권으로서 가능하지 않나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원익큐브 같은 경우는 손절가는 저는 좀 보수적이지 않게 조금 여유롭게 좀 잡고 싶어요. 이 종목은 저는 한 2,500원 정도 손절가를 잡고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무조건 윤석열 총장이 나온다는 생각은 버리시고요. 언제든지 반대로 갈 수 있다는 생각도 가지셔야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주저없이 손절을 해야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으로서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은 누구도 반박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항상 반대쪽을 생각하셔야 된다는 게 주식시장이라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일단 2,500원에 손절가를 제시해 드리겠고, 목표가는 계속 들고 가시면 돼요. 그분이 이제 선언하기 직전까지는 들고 가시면 상관이 없겠고, 만약에 하신다 그러면 더 들고 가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네, 더 들고 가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 원익큐브 한번 재무제표 한번 볼게요. 코스닥 종목이고요. 코스닥 종목 맞죠? 네, 코스닥 종목이고 손익계산서에 개별을 한번 볼게요. 영업이익이 뭐 작년 868 해서 뭐 괜찮게 나왔네요. 괜찮고 결산으로 보겠습니다. 결산 영업이익이 2019년도로 나왔는데 지금 868 했으니까 22억 이상 나왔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괜찮은 문제는 없다. 당장의 재무상으로 문제가 있을 만한 종목은 아닌 것 같고요. 부채 비율도 업종에 비해서 낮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 원익큐브가 오늘 윤석열 테마주로 잡혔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요. 일단은 잔량은 그렇게 많은 건 아닙니다. 121만 4천 주, 그리고 시간에서 80만 8천 주 이렇게 나와 있는데 크게 잔량은 많진 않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요. 일단 원익큐브는 지금 후발주자로 나온 것 같아요. 대선 윤석열 총장의 후발주자. 그러니까 선발주자가 어딘가 하면 서현 탑메탈이죠. 서현 탑메탈. 서현 탑메탈 관심 종목 꼭 넣어 두시고요. 서현도 넣어 두시고요. 그리고 서현 이화도 넣어 두시고요. 그리고 모베이스 전자도 넣어 두세요. 이렇게 같은 테마고, 같은 테마거든요. 그리고 웅진도 같은 테마입니다. 네, 웅진도 같은 테마고요. 능률도 같은 테마죠. 아, 참. 이런 능률 같은 경우도 후발주자예요. 후발주자고, 굳이 나누자면 지금 여기 보시면요. 원익큐브가 제일 늦게 움직였어요. 지금 말씀드린 것 중에 제일 늦게 움직였고, 원익큐브가 제일 늦은 후발주자라고 보여지고요. 지금까지는요. 이건 계속 나올 겁니다. 윤석열 총장에 대한 그 숨어있는 종목들은 계속 나올 거예요. 계속 발굴되고 할 건데, 지금 누가 말해도 서현 탑메탈이 대장이기 때문에 그것을 꼭 보시고요. 꼭 보시고 항상 관심 종목에 지금 말씀드린 종목들 다 넣어두시고 그 종목들의 흐름과 이런 것도 다 파악을 해주시면서 보시는 게 맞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원익큐브 짧게 살펴드렸고요. 저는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